미국 여행 팁 6개. 1. 항공권과 숙소. 항공권과 숙소는 여행 경비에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특히 성수기에는 가격이 급등할 수 있으므로 출발 몇 달 전에 미리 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비교 사이트를 활용하여 예산에 맞는 최적의 옵션을 찾아보세요. 2. 여행 계획. 방문하고 싶은 도시나 지역을 미리 정하고 각 지역의 특징을 고려하여 일정을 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뉴욕은 활기 넘치는 도시의 매력을, 옐로스톤 국립공원은 대자연의 웅장함을 선사합니다. 2. 이동수단 선택. 미국은 대중교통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지만 지역에 따라서는 렌터카가 필수적일 수 있습니다. 렌터카를 이용할 경우 국제운전면허증을 반드시 지참하고 운전규칙과 교통법규를 미리 숙지해야 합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노선과 시간을 미리 확인하여 효율적인 여행을 계획하세요. 3. 현금 사용. 미국에서는 신용카드 사용이 보편화되어 있지만 현금도 필요합니다. 여행 전에 환전해 가거나 현지에서 ATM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외 사용 수수료를 확인하고 본인에게 맞는 결제 수단을 선택하세요. 4. 팁 문화. 미국에서는 팁 문화가 중요합니다. 레스토랑, 택시, 미용실 등에서 팁을 지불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팁은 서비스의 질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음식값의 15에서 20% 정도를 지불합니다. 5. 데이터 로밍. 미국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려면 데이터 로밍이나 현지 유심칩을 구매해야 합니다. 데이터 로밍 요금은 통신사에 따라 다르므로 본인의 사용 패턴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6. 안전. 미국은 비교적 안전한 국가이지만 총소지 국가이기도 합니다. 항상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소지품을 잘 관리하고 인적이 드문 곳이나 위험한 지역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의 상황에 대비하여 비상 연락처를 미리 확인해두세요. 미국 여행 팁 10개 어떠셨나요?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